내가 어제 이거를 공지사항을 보면서 얘기한다는 걸 안 했구나. 옛날부터 말했던 게 있었는데 이게 사람이란 게 자리가 한번 바뀌면요 첫인상을 꽂아보려고 하나는 해. 그래서 나도 카트 드리프트가 진짜 망하기 직전까지 가기 전에 디렉터가 한번 바뀌면은 그 새로운 디렉터 누구든 간에 우리가 원하는 거 하나는 해주겠다, 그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여기서 나오더라고. 솔직히 처음에 이거 제목 보고 아 또 이랬단 말이에요. 제가 이런 제목이 한 번 더 있었어요. 조재윤 전 디렉터님이 했던 게 있었어. 변화가 안 됐어. 근데 읽어보니까 이번엔 느낌이 달라. 서재우 디렉터 새로 역할을 맡게 됐다. 그러니까 이제 조재윤 디렉터라는 말은 없어요. 이제 그분도 이제 개발자로 돌아가셨겠지. 자, 일단은 여기 솔직하게 말해. 나는 이 서재우 디렉터님이 당연한 건데 상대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속 시원하게 말해요. 이런 상황을 알고 있어. 오케이, 이거 해줄게. 할 계획이다. 이거 말도 안 해. 그냥 해줄게 이렇게 말해. 우선 개발팀에서는 현재 레이서 여러분들께 이 게임이 만족스럽지 못한 경험을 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인지하고 있다. 나는 이거 오픈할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인정을 한 거야. 이에 대해 원점에서 치열하게 고민하여 시즌 오 이후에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갈아엎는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생각을 해보고 있었다. 시즌 오 이후, 그러니까 시즌 오 포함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미 시작을 했다는 거죠. 방향성에 대해서는 결정을 완료를 했대. 그러니까 이제 시즌 오 이후부터니까 일단 시즌 오부터 확실하게 들어갈 결정을 이미 했다. 근데 이것들을 게임에 도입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필요하대. 왜냐면 이거를 내 생각에는 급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 이거는 이해를 할 수 있다니까. 가능성이 없는 말을 번지르르 해놓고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러면은 아무도 이해를 안 해줘요. 근데 봐봐, 결정을 했고 준비를 했고 완료를 했다, 이런 단어를 보고 누가 뭐라 하냐고. 왜냐면 우리 사건을 알고 있잖아. 이 앞에 작살 내놓은 상황에서 갑자기 디렉터가 바뀌고 뭐 놓고 이렇게 하려면 당연히 시간이 필요하지. 개발팀에서는 카드립에서 시도했던 부분을 재검토했대. 이거 어떻게 보면 매기는 거예요. 기존에 했던 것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본인들도 생각을 하고 있었, 있었다는 거지. 아, 야 이러면은 안 돼. 이건 말고 답이 없지. 재검토를 한 거야. 이제 유저들도 만족하지 못한 항목에 대해서 이 과감한 개선이라는 이 단어 쓰기 쉽지 않아. 게임사 입장에서는 지난 몇 년간 했던 거를 그냥 엎어버린다 하니까 자기들한테는 과감한 개선이라고 표현하는 게 또 맞아. 그래서 진행을 해보겠다 하네요. 특히 레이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바라신 내용들을 최대한 반영하기 위해서 지난 서비스 기간 동안 여러 경로를 통해 전달해주신 여러분들의 의견을 면밀하게 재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바라셨던 채팅이나 카트 능력치 차별화 등에 대한 도입을 확정. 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이제서야 이럴 수 있는데 내 생각에는 디렉터가 안 바뀌었으면 이거 없었어. 채팅에 대해서 디렉터 라이브나 이런 거 보면은 뺑뺑 둘러서 말하고 없습니다라고도 확정지어서 말을 했어.
지금 당장은 저희가 추가할 계획은 없어요.
근데 봐봐, 다시 재검토를 하고 지금 상황을 보니까 확정했대. 계획 중이다가 아니야. 그 다음에 그 외에 다양한 유아이 개선. 지금 우리 카트 드리프트 내가 뭐 지금 잘 안 하고 있긴 한데 유아이 개선을 한다 해봤자 사이드로 빼는 거밖에 없었어요.
순위표, 계기판 이런 거를 그냥 사이드로 살짝 미는 것 뿐이야. 나는 좁혀다는 생각을 하거든. 아니면은 조작하는 그 캐릭터를 앞으로 좀 당겨가지고 가까이 있게 하거나, 그러니까 화면을 좀 꽉 차게. 지금은 캐릭터가 되게 멀리 보여. 그러니까 이거 유에이 개선을 하겠다. 편의 기능 도입, 이건 정확히 뭔지 모르겠고, 그랑프리 개편. 내 생각에 그랑프리 개편은 뭐 점수나 매칭이나 이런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아무리 게임사에서 모두가 만족하는 매칭률을 성사를 시켜도 문제가 뭐냐면 게임하는 사람이 있어야 매칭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레이서 여러분들께 원하는 사항을 최대한 빠르게 게임 내 반영할 수 있도록 패치 주기 조정 또한 검토 중임을 알려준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아니 정확히는 시즌 패치는 두 달에 한 번이고, 좀 필요한 걸 빨리빨리 하고 싶어도 안 됐던 게 검수를 받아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튼 뭐 빨리 하면 좋은 거고. 자, 그래서 이후에 말씀드린 사항들은 시즌 오 이후 게임에 차차 도입 예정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한 준비 기간이 일부 필요하여 예정된 시기보다 좀 더 늦게 시즌 오를 소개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에 불가피하게 이번 오프 시즌이 삼 주간 진행되는 점을 안내드리며 이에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말해주면 누가 안 기다려요? 똑같은 말을 해도 이게 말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게 느껴진다니까. 내가 항상 말했던 게 그거야. 자, 그래서 그 연장된 오프 시즌 기간 동안 레이서 여러분들께 가장 고충을 겪고 계시는 매칭 관련 개선 작업을 하려고 한다. 매칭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게임 내 매칭 선택지를 줄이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 불편함을 최소화하는 개선 작업으로 이 내용은 빠르게 작업하여 시즌 오에 바로 투입하려 합니다. 야, 여러분들 봐봐요. 바로 투입하려 합니다. 말만 한 게 아니라 알고 있었다. 준비했어. 야, 시즌 오 바로 넣을게. 이렇게 말해주는 걸 난 들어본 적이 없다. 장기적으로는 이제 앞으로 시즌 오 이후에는 레이서 여러분들께 게임을 즐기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를 계획하고 있다. 이게 정말로 좋은 뜻인 게 뭐냐면은, 우리가 게임을 즐기는 방식이 뭐냐면은 어떤 모드가 나오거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야. 몸싸움이나 지금 벽에 박아도 부스터가 유지가 되는 게 또 맞나? 이런 방식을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근본적인 변화라는 게 카트라이더 근본이 뭡니까? 엔진별로 속도 차이가 있었고 벽에 박으면은 당연히 게이지 감소되는 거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 완전 원작에 있던 근본적인 이런 거를 한번 변화를 기획하고 있다. 근데 지금 당장 한 게 먼저 필요하다. 야, 요거 말만 이거 하겠다 저거 하겠다 문어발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오케이 이것도 알고 있어. 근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당장 해소를 해야 돼. 그 유저들이 불편한 큰 영역 이런 것도 다 일단 해소를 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런 거를 빠르게 반영할 수 있는 방법으로 먼저 적용을 할게. 선 적용. 시즌 오 이후 패치에서는 임시적인 조치가 아닌 근본적인 구조 변경을 통해서 레이서 여러분들에게 불편 없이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거 문장이 신뢰의 문장이에요. 임시적인 조치가 아닌 레이서 여러분들께 불편함 없이 재미있게 게임을 이렇게만 말하면 모를까, 근본적인 구조 변경을 통해서 이걸 봐야 돼. 이거 이 문장이 빠졌어 봐. 그러면은 일반 게임사들 하는 이야기들이야. 걱정하지 마라. 우리 믿어달라 이건데, 근본적인 구조 변경이라는 거는 진짜 모두가 원하는 약간 카트라이더 그러니까 원작 좀 더 이제 그쪽으로 다가가지 않을까. 앞으로 변화에 준비하기 위한 시간 소요로 오프 시즌 연장되고 시즌 오 업데이트가 연기되어 죄송합니다. 와, 나는 연장돼서 죄송하다는 말을 이렇게 진심으로 느껴지는 건 처음이네. 아니, 일단 재우 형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니 이게 당연한 거야. 그렇다고 해서 디렉터가 고개를 숙였네, 음 새끼 당연하지, 이게 아니야. 서로를 존중한 느낌이 받아. 기다려주시는 레이서 여러분들께 사과의 마음을 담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일만 루치 쿠폰을 준비했다. 이야, 피씨방에서 카트라이더 하면은 한 시간에 백 루치 주는데, 이야 이거 백 시간짜리야. 백 시간짜리 피씨방에서. 추가로 봐봐, 이 끝이 아니야. 추가로 향후 오프 시즌 동안 매주 일만 루찌씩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삼 주에 걸쳐 배포 예정이다. 그러니까 총 삼만 루찌를 주겠다 이거지. 자, 솔직히 루찌 어디다 써 이럴 수 있어. 근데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고 미안합니다, 좀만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만 루찌 쿠폰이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이 어떤 거든 간에 이 앞에 이야기하는 뉘앙스, 분위기를 보고 마무리에 사과하면서 선물 딱 던져주는 게 받아들이는 느낌 너무 다른 거야 진짜로. 그리고 딱 선물 주고 나서 끝난 게 아니야. 양해 부탁드립니다, 디렉터 서재우 드림, 이것도 아니야. 마지막 다시 한번 더 말해요. 강조를 해줘. 레이서 여러분들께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 이걸 한 번 더 말해. 빠르게 준비하여 선보일 수 있게 하겠습니다. 말만 해놓고 임시방편을 큰 불만 끄겠다 이게 아니야. 잔불까지 끌 테니 시간을 좀 달라. 우리가 물 좀 뿌리겠다. 저는 이 공지사항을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거든요 진짜. 아직도 카트라이더 한 사람이 있어? 라는 소리 많이 들어요. 많이 듣는데 이게 그런 게 있어. 어떤 게임이든 망게임이든 갓게임이든 똥게임이든 그 한 게임에 십 년 이상 하다 보면은 이게 게임 운영을 못하면 내가 대신 화가 나. 왜냐, 애정이 생기고 어쩔 수가 없거든. 그래서 나는 누군가가 아니 그럼 카트 안 하면 되만 아니냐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뭐 유튜브를 위해서 그게 아니야. 차라리 카트가 완전 없어졌으면 없어졌지. 아니 있어 있는데 이런 상황이야. 그럼 화가 나는 거지. 아 라이브, 저는 라이브를 안 킨 게 다행이라 생각해요. 디렉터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라이브로 이렇게 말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글 한번 쓰고 검토를 하고 수정을 하고 다른 사람한테 이거 어떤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완벽하게 이렇게 해놔야 그 이미지가 박히는 거지. 이게 사람이란 게 라이브를 하다 보면은 말실수를 할 때가 있어. 그러니까 먼저 첫 단추를 이렇게 꽂아놓고 라이브를 키면은 사람들이 더 반기지 않을까. 이거를 좀 자주 해줘야 될 것 같아. 내가 재우 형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야겠다. 재우 형 안녕? 반말이지 이거는. 어, 재우 형 안녕하세요. 저는 카트라이더 하면서 유튜브도 하고 인생의 반 이상을 카트에 썼던 유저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참 요즘 카트를 하고 싶어도 하고 싶지 않게끔 만드는 그런 분위기가 많았어요. 근데 재우 형님의 개발자 노트 문장들을 봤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문장 하나하나에 그 단어 선택이 저는 굉장히 너무나도 I am 신뢰해요. 정말로 I am 신뢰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게임사 관련된 사람도 아니지만 그래도 게임을 오래 한 사람이고 카트라이더 그래도 주력으로 방송하고 있는 또는 했던 사람으로서 제가 정말 감히 감히 팁을 하나 드릴게요. 호감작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개발자 노트에 시작을 해서 지금 첫 단추 되게 잘 껴졌거든요. 라이브는 자주 할 필요 없어요. 좀 너무 딱딱하지 않고 진짜 편하게 카트라이더 유저들끼리 쓰는 용어들도 막 쓰면서 진짜 편하게 좀 이렇게 방송이나 개인 방송이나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게임사 디렉터님이 했던 거 그대로 따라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우리만의 그 분위기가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똥꼬집만 안 부리면 돼요. 어떤 말을 하면은 싫으면 싫다고 얘기하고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그 안 되면 왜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득을 좀 해줘야 우리도 이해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무조건 안 됩니다, 그럴 생각 없습니다, 채팅 생각 없습니다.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재우 형 솔직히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리고 재우 형 그 no pay to win 있죠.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해도 돼요. 아니 그러니까 해도 된다는 게 천장이 있는 pay to win은 아무도 말 안 해요. 천장이 있는 pay to win은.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요즘 시대 게임에서 현질 안 하고 즐길 수 있는 오래가는 게임이 없어요. 나는 그건 아무도 뭘 안 할 것 같아. 근데 그게 막 아이템이 자주 바뀌고 그 일 tier가 자주 바뀌고 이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문제가 생기겠지만은 게임 머니는 게임 머니대로 캐시는 캐시대로 하는데 무조건 캐시 아이템을 없애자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제 말이 또 맞는 게 아니에요. 예, 맞는 거 아니고 방송하는 사람이고 제가 하는 말이 다 맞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고, 왜냐면 여기서 목소리 제일 큰 사람 저예요. 마이크는 저만 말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제가 무조건 맞다 이게 아니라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 생각도 들어보고, 근데 이건 아닌 것 같다는 거는 제가 그냥 기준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거 맞다 저거 맞다 얘들아 이거야 이거야 이건 아니에요. 그럼 시청자 의견 받아서 공게임 하나? 아가리. 자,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으니까 제가 아가리라고 기준을 잡은 거예요. 아가리 하시고요.